트럼프가 주최하는 것이면 트럼프가 좋고 싫고를 떠나서 많은 사람들이 모이잖아요.
네. 예.
그럼 거기 갔을 때 셀럽들을 보는 겁니다. 정상들을 보는 겁니다. 그러니까 얘기할 거리가 충분한데도 불구하고 여길 가지 않았다?
네. 예.
그러면은 두 가지가 있을 수 있습니다.
음.
첫 번째는 뭐냐면 언론이 주목하겠죠.
예.
어, 트럼프가 주최하는 그 모임에 갔는데, 환영 만찬에 갔는데 이게 이재명 대통령이 트럼프하고 만났을 때 무슨 얘기를 할 건가?
음.
근데 트럼프 입장에서, 아니 이재명 입장, 이재명 대통령 입장에서 관세 관련해서 자기가 할 말이 없는 거예요.
음.
국내 언론에 대해서는 이 관세 협상 관련해서 이거를 받아들이면 제이의 아이엠에프가 온다, 난 탄핵당한다 하면서 사실상 미국의 책임을 전가하는 그런 모습 보이지 않았습니까?
네. 그렇죠.
그러면 이 만찬 때 갔을 때, 환영 만찬에 갔을 때 이재명 대통령이 트럼프를 만나면 무슨 얘기를 할까 관심이 갈 겁니다.
음.
근데 이재명 대통령 입장에서는 자신이 없는 거예요.
음.